첫 번째 대결.
저희 황금 기사단에서는 기가 가장 센 분이 나옵니다. 기가 가장 센 분.
다 세가지고 누가
옷도 세고 기도 세고 설하윤.
아! 이겼어! 이겼어, 하윤이!
됐다. 됐다.
아이, 저기.
기세로 가야 돼. 기세로 가야 돼.
기가 세. 무서워.
자, 그러면은 이분이 또 붙어줘야죠. 자, 탑세븐의 섹시 가이 나상도.
아, 진짜?
그냥 바로 붙여드립니다.
바로 붙여버린다고요?
바로 붙여버리네요.
아하.
자, 우열을 가리게 해드리겠습니다.
야, 처음부터 세다.
근데 저는 솔직히 좀 섹시로 이렇게 좀 하셨는데 섹시는 제가 좀 더 낫지가 않나 싶어가지고.
네.
또 섹시라는 게 또 한 가지 의미만 있는 게 아니에요. 또 다른 느낌의 섹시가 있잖아요.
그렇죠.
하윤 씨만의 섹시가 있고 나상도만의 섹시가 있으니까 예, 오늘 노래 한번 섹시하게 불러보겠습니다.
네.
상도는 뭔가 순박한 섹시. 아, 시골 섹시. 순박한 섹시.
자, 그러면 뭐 약간 섹시함을 여기서 한번 먼저 설하윤부터 갑니다. 음악 주세요.
자, 부채 나왔어. 부채 나왔어.
Volume up, Volume up, volume up.
부채 나왔어요.
오케이, 오케이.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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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상도.
나상도. 야, 부채가 느낌이 많이 다른데?
헤이. 좋았어.
나상도 승리, 나상도 승리.
결이 많이 다르네. 결이 많이 달라. 결이.
아, 죄송한데 잠깐만요. 눈 베리졌네 진짜 아주 그냥.
결이 좀 달라요.
엉덩이를 얼마큼 빼신 거예요?
예, 결이 달라.
제 신체 중에 가장 자신 있는 게 엉덩이라서 예, 좀 어필해봤습니다.
아, 그래요, 그래요. 본 라운드에서 대결 다시 한번 펼쳐.
좋아, 무승부하겠습니다.
오케이.
무승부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본 라운드로.
자, 그럼 나상도 씨의 무대부터 시작합니다.
상도 형 지면 안 돼.
나도 한때 날린 남자야. 나도 한때 날린 남자야.
잘한다.
온 동네가 시끌벅적했던 남자야. 갑자기 불어닥친 IMF 때문에 이 모양이 되긴 했지만 사람 팔자 시간 문제야. 오뚜기처럼 오뚜기처럼 다시 일어날 거야. 나도 한때 날린 남자야.
숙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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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숙여. 오케이, 날려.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응원이 이쪽이 더 좋은데요, 응원이?
나도 한때 날린 남자야. 나도 한때 날린 남자야.
좋다.
온 동네가 시끌벅적했던 남자야. 갑자기 밀어닥친 구조조정 때문에 이 모양이 되긴 했지만
이거 되게 노래가 현실적이다. 슬퍼.
무심한 세월 속에 사랑에 속고 돈 때문에 울며 주름살이 늘었지만 나도 한때 날린 남자야.
잘한다.
사람 팔자 시간 문제야. 오뚜기처럼 오뚜기처럼 다시 일어날 거야. 나도 한때 날린 남자야.
자, 나상도. 나상도 점수 확인합니다. 점수는 어우, 나상도 역시. 점수는 어우, 나상도 역시. 나상도 대단합니다.
너무 세네. 자, 100으로 갑시다. 100으로 가.
100점 나오면 이깁니다.
가자, 가자, 가자.
이기자, 이기자. 섹시하다.
이게 진정한 섹시다.
자, 다 같이 준비되셨습니까? Come on!
레벨 다 명랑한.
야, 뭐야? 야!
널 뒤로 한 채 그냥 걸었어. 미안해하는 널 위해 참아온 눈물 보이기 싫어. 나 먼저 일어선 거야. 오늘이 올 줄 알고 있었어. 우리 사랑 끝나는 날 잘못된 우리 하늘이 분명 용서할 리 없으니까 그녀에게 미안하다고 전해줘. 그녀의 행복을 내가 가졌으니 다신 이런 아픔을 남기지는 마. 나 하나로 만든 거야. 모두를 속여가며 사랑한 넌 더 힘들었니. 이젠 꿈에서라도 나를 찾지 마. 난 네 안에 없는 거야. 이대로 나를 잊고 돌아가 그녀 품으로. 내 품에 안겨 울던 모습도 날 위한 연극이었니. 너의 사랑은 나뿐이라던 그 말을 믿었었는데 사랑스러운 미소와 따스한 눈길 이제는 그녀와 함께 나누겠지.
다신 이런 아픔을 남기지는 마. 나 하나로 만든 거야. 모두를 속여가며 사랑한 넌 더 힘들었니? 이젠 꿈에서라도 나를 찾지 마. 넌 네 안에 없는 거야. 이대로 나를 잊고 돌아가 그녀 품으로.
뭐야, 뭐야. 와, 뭐야, 뭐야. 너도 해. 그냥 너도 해.
설하윤의 무대였습니다. 자, 설하윤 점수 확인합니다. 나상도 99, 설하윤 97. 나상도가 이겼습니다. 97. 설하윤 97. 나상도가 이겼습니다. 설하윤을 꺾었습니다. 네네.
다 가, 다 가. 오지 마.